대전시 자치경찰위원회가 지역 맞춤형 치안 시스템인 자치경찰제 본격 운영을 앞두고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비전 선포식은 지난달 30일 대전시청 대강당에서 허태정 대전광역시장, 송정애 대전광역시 경찰청장과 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위원회는 대전시가 과학도시로서 최첨단 치안환경 구축을 선도하겠다는 다짐을 담아 과학으로 안전한 대전을 만드는 시민의 자치경찰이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4대 추진 전략으로는 선제적 예방경찰, 따뜻한 보호경찰, 친근한 공감경찰, 과학치안 선도경찰과 19개 세부 실천 과제를 꼽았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우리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 자치경찰제의 본격적인 시작을 기대한다면서 대전시는 앞으로 시민의 안녕을 위해 보다 많은 고민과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